봄 132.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 총괄. 봄 132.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 총괄. 우주관이란 내 두뇌 안 골통 속에 펼쳐진 가히 없는 하늘에 가득 찬 호연지기이며 명암 일색의 빛이며 본태양이며 천지신명인 우주의 본질이며 우주의 창조주를 늘봄하면 머리에 뜬 둥근 후광인 일원상을 늘봄하는 것이 우주가 창조되고 운행되기 이전에 태초의 창조주를 사람이 현상계에 존재하면서 자기 골통 안에서 태양을 창조한 본태양이며 천지신명인 정신을 늘봄함을 우주관이라고 할 것이고, 세계관이란 생각의 모드인 좌뇌에서 감각의 모드인 우뇌로 바뀌어 본태양이라는 후광, 천지신명을 견성한 연후에 몸의 센터인 하단전이 주동하는 운기조식으로 몸뚱이와 수족이 태양의 열기로 이글이글거리며 설설 끓게 되고, 두뇌는 뜨겁지 않고 서늘하여 화강수승이 이루어져 두뇌 마음병, 몸병이 치유되어 수족이 설설 끓는 가운데 두뇌는 항시 시원한 육감을 느껴봄을 세계관이라고 할 것이고, 인생관이란 우주의 본질을 담고 있는 두뇌 얼굴과 목으로 연결된 가슴, 등, 배, 허리, 엉덩이 등 몸뚱이와 연결되어 행동하는 걸어가고 움직이는 몸의 행동거지를 비롯하여 숨쉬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일거일동에 늘 깨어 늘 의식해봄, 늘 감각해봄으로 사람이 살아가는 삶을 봄을 인생관이라고 할 것입니다. 봄 132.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 총괄. 봄 132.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 총괄. 우주관이란 내 두뇌 안 골통 속에 펼쳐진 가히 없는 하늘에 가득 찬 호연지기이며 명암 일색의 빛이며 본태양이며 천지신명인 우주의 본질이며 우주의 창조주를 늘봄하면 머리에 뜬 둥근 후광인 일원상을 늘봄하는 것이 우주가 창조되고 운행되기 이전에 태초의 창조주를 사람이 현상계에 존재하면서 자기 골통 안에서 태양을 창조한 본태양이며 천지신명인 정신을 늘봄함을 우주관이라고 할 것이고, 세계관이란 생각의 모드인 좌뇌에서 감각의 모드인 우뇌로 바뀌어 본태양이라는 후광, 천지신명을 견성한 연후에 몸의 센터인 하단전이 주동하는 운기조식으로 몸뚱이와 수족이 태양의 열기로 이글이글거리며 설설 끓게 되고, 두뇌는 뜨겁지 않고 서늘하여 화강수승이 이루어져 두뇌 마음병, 몸병이 치유되어 수족이 설설 끓는 가운데 두뇌는 항시 시원한 육감을 느껴봄을 세계관이라고 할 것이고, 인생관이란 우주의 본질을 담고 있는 두뇌 얼굴과 목으로 연결된 가슴, 등, 배, 허리, 엉덩이 등 몸뚱이와 연결되어 행동하는 걸어가고 움직이는 몸의 행동거지를 비롯하여 숨쉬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일거일동에 늘 깨어 늘 의식해봄, 늘 감각해봄으로 사람이 살아가는 삶을 봄을 인생관이라고 할 것입니다.
봄 132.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 총괄. 봄 132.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 총괄. 우주관이란 내 두뇌 안 골통 속에 펼쳐진 가히 없는 하늘에 가득 찬 호연지기이며 명암 일색의 빛이며 본태양이며 천지신명인 우주의 본질이며 우주의 창조주를 늘봄하면 머리에 뜬 둥근 후광인 일원상을 늘봄하는 것이 우주가 창조되고 운행되기 이전에 태초의 창조주를 사람이 현상계에 존재하면서 자기 골통 안에서 태양을 창조한 본태양이며 천지신명인 정신을 늘봄함을 우주관이라고 할 것이고, 세계관이란 생각의 모드인 좌뇌에서 감각의 모드인 우뇌로 바뀌어 본태양이라는 후광 천지신명을 견성한 연후에 몸의 센터인 하단전이 주동하는 운기조식으로 몸뚱이와 수족이 태양의 열기로 이글이글거리며 슬슬 끓게 되고 두뇌는 뜨겁지 않고 서늘하여 화강수승이 이루어져 두뇌 마음병 몸병이 치유되어 수족이 슬슬 끓는 가운데 두뇌는 항시 시원한 육감을 느껴봄을 세계관이라고 할 것이고, 인생관이란 우주의 본질을 담고 있는 두뇌 얼굴과 목으로 연결된 가슴, 등, 배, 허리, 엉덩이 등 몸뚱이와 연결되어 행동하는 걸어가고 움직이는 몸의 행동거지를 비롯하여 숨쉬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일거일동에 늘 깨어 늘 의식해봄, 늘 감각해봄으로 사람이 살아가는 삶을 봄을 인생관이라고 할 것입니다.